지금 OX를 먼저 할 건데요. 그러면 제 질문을 읽으면 제가 하나 둘 하면 그냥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바로
네.
아, 그냥 뭐 O, X 이렇게.
O, X.
내가 조아밴보다 잘 나간다.
하나 둘
둘, 셋.
하나 둘.
이런 질문이었어?
예. 조합밴과 예.
예, 저는 이게 힘들어 이거.
조합밴 노래 중에 탐났던 노래가 있다. 하나 둘 셋.
셋.
오, 좋아서 하는 밴드는 더 이상은 좋아서 하는 밴드가 아니다.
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laughs> 일단 제일 먼저 기억에 남는 게 탐나던 노래가 있다고 두 분 다 하셨는데,
딸꾹질.
딸꾹질, 제목이 딸꾹질이야.
이번 영집에선 애기가 불러요.
딸꾹질을.
네.
준호랑 애기랑 번갈아 가면서 부르고.
같이.
좋아요에 나오는 애기
네.
애기 목소리 너무
누구야?
너무
그쵸.
예쁘죠?
진짜 너무 좋더라.
비교돼가지고. <laughs> 내가 노래를 너무
<clears throat>
너무
못해가지고.
이게 언제까지 쭉 이렇게 나오는 거야, 한 곡씩?
결론적으로 11월?
11월까지, 11월에 마지막 13번째 트랙이 딱
11월에 통으로 나와요.
나오면서 앨범이 나와?
나오면서 예, 그쵸.
네.
풀 앨범이 스토리별로 쫙. 단지 그냥 옛날 노래 리메이크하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은 거예요. 저 입장에서도.
좀 그랬지.
그냥 리메이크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고 사실 한데 굳이 이걸 할 필요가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차라리 이걸 가지고 하나의 스토리 라인을 만들면 그러면 이걸 하는 의미가 좀 더 생길 수 있겠다. 그 신문배달 같은 경우는 그 남자 주인공의 테마격이 되는 거고 이렇게 여자 주인공 테마가 나오면서 같이 쭉 이어지는 스토리예요. 그러다가 그 좋아요랑 딸꾹질이란 노래는 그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이 처음 같은 반에서 서로
몰라, 딸꾹질.
애를 낳은 거야?
원래 초등학교 때 같은 반이었던
좋아했던
애를 낳은 게 아니고 <laughs> 너무 많이 가셨다.
애들이에요. <laughs> 애를 낳다뇨.
그 둘이 첫사랑을 했던 그 어린 시절의 회상씬에 들어가는
<laughs>
회상씬.
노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어떤 스토리상 아이 목소리를 썼던 거죠.
약간 옛날 생각이 되게 많이 났어. 하면서 그때하고 지금하고 바뀐 그런 사운드나 그런 어떤 편곡들 하고 바뀐 목소리들. 내가 느끼는 되게 예전하고 많이 달라졌더라고, 목소리도. 그리고 창법도 되게 달라지고 약간 더 정제되고 뭔가 날것도 사라지고 더 세련되고 더 매력적인 부분이 생기고 그랬는데 아무튼 들으면서 되게 좋기도 하고 옛날 생각나서 되게 버스 안에서 들으면서 되게 멍해지기도 하고 그랬는데.
여러 가지로 난 의미가 너무 많은 것 같아. 그 옛날에 들었던 조합밴 음악 목소리 정서와 지금이 비슷한 듯 다른 게 또 너무 많고 편곡을 듣는 재미도 있는 것 같고. 좋아서하는밴드 9살 너무 축하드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음악 들어보고 또 멤버들이랑 얘기해봤는데 한 이 다음에 9살 충분히 아주 멋있게 더 갈 수 있는 에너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축하합니다. 좋아서하는밴드 0집 화이팅!
화이팅! 너 이거?
굳이
당했어.
저 이렇게 들게?
이렇게 이쪽? 시키는 대로 할게.
예, 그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손 모양을 어떻게?
그러니까 이렇게 카메라 보고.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이거 보내자, 이거.
아, 카메라 보고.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알았어.